기다려봐. 들어와. 제발 행운의 여신이여 제발. 저 새끼부터 먼저 보내.
그럼 실탄인가 지금?
어, 실탄 아니야, 공포탄이야.
무탄이에요?
어, 공포탄이야, 공포탄. 공포탄이야. 왜냐면 내가 실탄을 쐈거든. <laughs>
언니를 위해서.
이번 진짜 공포탄이야.
공포탄이다. 이번 공포탄이다.
<laughs>
미안해.
아, 미안.
엔딩
어, 개새.
실탄이네.
네, 딱 빨리 실패.
와, 난리 났노, 난리 났노. 야, 하나 그냥 하나 죽이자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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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직진, 직진. 내 기준의 오른쪽. 네 기준의 앞쪽. 야, 누구, 쪽.
아,
야, 미안. 내가 진짜 미안.
언니 이것 좀.
야, 야, 커플들의 싸움 됐다. 야, 흥미진진하다. 셋, 셋. 진식 이제 뭐 연고 다냐? 새끼는 그냥 바꿔버리네. 이거 공포탄.
봐.
실탄인데.
애기 존나 잘해. 그 다음에 공탄이야. 뭔가 그래. 느낌이.
아니야, 그냥 쏴봐. 그냥 쏴. 그냥 쏴.
공탄, 공탄. 본인, 아니, 아니, 나 말고. 너 쏘라고.
그냥 쏴봐.
나 말고.
아, 아무나 쏴봐.
<laughs> 나 말고. 너 쏴봐, 너.
이거 실탄이야.
아, 진짜, 아니야.
100% 실탄.
진짜 100% 공탄이야. 나 믿어.
아니야, 실탄이야. 실탄이야.
공탄이면은 그 다음에 나 쏴. 야, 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얘 그만 쏴, 그만 쏴, 그만 쏴. 공탄. 어, 씨발, 실탄이었네.
하나 더
어, 뭐 하나 더 있어? 아, 씨, 아이스크림 푸고 있었는데.
네.
아,
바꿔주고. 바꿔주고.
씨발, 진짜.
어, 써볼까요?
아,
<laughs> 이번 판은 쉬어야 돼.
혹시 아이스크림 먹으라고 배려해준 거야?
그지 그지.
그치.
아, 뒤졌으면 좋겠다.
이거 추천해. 다 말했지. 응. 근데 아이템
이러면 좀 애매한데?
간만에 한 개.
내가 좋은 거 얘기해줄게. 그 다음에 실탄이야. 좋은 거 알려줬으니까 제발, 제발, 제발 좋은 거 알려줬으니까. 내가 좋은 거 알려줬잖아. 내가 아이템 3개까지 팔아 하면서 어.
야, 상관없어.
<laughs> 아니, 잠깐만. 네 번째 탄이 실탄이라 그랬어, 나한테.
그럼 지금이 실탄이네.
<laughs>
그런 거였네.
봐봐. 기회를.
뭐하는 사람, 진짜 뭐하는 사람이야?
아들랜드니까
아, 웃겨서 토할 것 같아. 그 다음에 공탄.
실탄이었네.
공탄. 어, 씨발, 진짜?
언니 살려내.
뭘 살려, 살리기는.
와, 딸피다.
언니,
딸피다.
언니 그거 쓰면 안 돼.
어.
It's me!
<laughs>
마리오! 자, 선택하시죠.
반대로.
저한테 죽을지 아니면 자결을 택하실지.
데몬은 저기 검은색.
자결하겠습니다.
개 같은 인생. 할 줄 알았냐?
그럼 나한테 죽겠다.
언니, 뚜벅이 있어요, 언니.
야, 딸피 만들어 놓을 테니까 목 닫고 기다려라, 새끼야. 저희 딸피들끼리 잘해보죠?
아니, 얘기하지 마.
그런 매서운 눈으로 절 쳐다보지 말아주실래요? 부끄러워 뒤질 것 같은데.
이거,
아, 미안해. 보지마. 아니야. 아니야.
아, 지금 알았네.
셋.
그럼 기능을 알려줬어야지.
뭘 봐. <laughs> 뭘 보냐고. 방독면이나 빼.
띠껍네.
어려워.
<laughs> 담배 한 대만 피게 해주십시오.
야, 순양씨 담배 뺏어와라 그냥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른의 담배는 뺏는 게 아니라 그랬어.
<laughs> 순양씨 담배 한번 뺏어와라. 저 누나한테 괴로움이 뭔지를 보여주죠 우리.
아니야, 아니야. 아, 저 새끼. 미안, 미안, 미안. 야, 저 새끼 담배 하나 뺏자.
난 내 거 뺏어도 되고.
거짓말. 담배도 못 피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언니 금연 좀 이러면서. 아, 다행이다.
<laughs> 언니 크면 좀.
<laughs>
에이씨, 죽어야겠다.
빛을 볼 수 있게 되었어, 나 새끼. 잘까? 재밌었다.